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몇 가지 변화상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 올리고자 합니다. 홍얼다이 출신의 정책 결정자에 대한 열 가지 질의서라는 제목입니다. 여기서 얼다이라고 하면 한자로 이 대가 됩니다. 이 대, 즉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계층 세습화를 일컫는 신조어들이 있습니다. 권력자의 이 세를 권력할 때 권자, 권세 권자를 써서 촨 얼다이, 그 다음에 명문 혁명가 집안의 이 세대를 홍얼다이, 또 이때는 붉은 홍자를 쓰게 됩니다. 또 재벌 이 세는 부유할 부자를 써서 후 얼다이, 또 아, 군장성의 이 세를 아, 군인 군사 군자를 써서 쥔 얼다이, 또 유명 스타 연예인 이 세를 싱 얼다이, 아, 심지어 아, 퇴직 후에 국영기업 간부들이 아, 퇴직 후에 아, 자기 자리를 아들에게 물려주는 또 즈 얼다이, 아, 이러한 신조어들이 있습니다. 물론 아, 이와 정반대로 아, 아버지를 이어서 민초의 삶을 살고 있는 그냥 민 얼다이, 혹은 대를 이어서 농민이나 농민공을 하는 농 얼다이, 혹은 가난을 대물림한다고 하는 빈곤하다 빈자를 써서 핀 얼다이, 아, 이런 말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중국에서 홍 얼다이라고 할 때 바로 이것은 아, 시진핑 현재 국가주석에 대한 아, 또 다른 아, 지칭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아, 중국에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출생한 아, 마샤올리, 아, 마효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마샤올리의 아, 아버님은 마원레이라고 해서 아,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과도 관계가 매우 밀접했던 공산당의 원로였습니다. 아, 문화혁명 후에는 아, 국가계획위원회 부주임, 중앙당교 부교장, 섬서성 제일 서기를 역임하기도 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 인터넷상에서 그 사람의 아들인 마샤올리가 서명을 했다고 하는 당 중앙 정책 결정자에게 던지는 열 가지 질의라는 제하의 글에서 코로나 발생 이후에 각국의 대응 조치가 각각 다르지만 집권층이 민중을 대하는 태도를 점검하는 시금석인 것은 확실하다고 하면서 열 가지 질의서를 공개하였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중국의 방역 정책이 의료과학에 의거한 것인지 아니면 정치적 필요에 따른 것인지, 각급 당위원회와 정부 측은 제로 코로나가 정치적 목표를 완성했다고 강조하고 있는데 이것은 또한 무슨 의미인지. 두 번째로 제로 코로나 정책이 과연 실현 가능한 것인지, 병독의 독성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 어째서 여전히 멋대로 코로나 제로를 삼 년이나 유지하였는지. 세 번째로 가혹한 정치적 임무라고 문책하면서 각 지역의 각급 공무원과 고용인들이 주민에게 상해를 입히고 잡아 가두는 위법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왜, 무엇 때문에 책임 추궁을 하지 않는 것인지. 네 번째로 제로 코로나 정책 삼 년 동안 비코로나 환자의 사망률이 급상승한 점과 의료기관에서 거절당해서 치료를 못 받고 고통을 겪는 환자가 얼마나 되는지, 독성이 점점 악화되는 코로나와 비교할 때 어느 부류가 더 깊은 상처를 입었는지 묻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무슨 일로 정책 결정자가 순간 머리를 짜내는 식으로 도박하듯이 완전히 개방을 하였는가? 광저우에 통제받는 민중들이 집단으로 반항하였는가? 아니면 정저우에서 사기당한 팍스콘 직원들의 분노나 한 것 때문인가? 여섯 번째로 코로나 방역 정책의 제정과 조절 등은 마땅히 의학, 과학의 규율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존중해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여름이 아닌 병독이 번식하고 활동하기 좋은 겨울철을 왜 택하였는가? 일곱째로, 어째서 엄격한 통제와 개방을 하룻밤 사이에 결정하여 지방의 각급 당정기관이 속수무책으로 대응할 수 없게 하였고, 인민대중들은 당황해서 무조건 의료물자를 사재기를 한 바가 있었다. 여덟째로, 삼 년간의 제로 코로나 통제로 인해서 수많은 민중들의 생존이 어려워 사치스러운 무슨 생존 자금이나 생활 필수품을 바라지도 못하고 있는데 겨우 개방하기 전에, 이것은 이 년 전에 정저우시에서 발생했던 홍수 사태와는 또 다른 상황입니다. 이런 개방하기 전에 곧 닥칠 집단 감염에 대한 심리적이고 물질적인 준비를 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왜, 무엇 때문에 배급제의 장점은 살리지 못하고 있는가? 항온 키트나 필수의약품, 마스크, 알코올 이런 것들에 대한 안내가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가장 두려운 곳은 어째서 하룻밤 사이 격리시설을 걷어내고 안에서 격리되어 있던 양성 환자들을 사회에 내쫓는데 이것은 고의적으로 병독균이 전파되도록 서두른 것은 아닌가? 아, 병독균을 전파하는 것은 미제국주의가 한 일인가? 열 번째로, 쓰나미처럼 감염된 인민 군중들은 사흘에는 영하 십여 도가 넘는 추위 속에서 열 시간이 넘게끔 줄을 서고, 아, 화장장에는 수십 일을 기다려야 한다고 하는데, 청량하신 나으리께 묻건대 뭐라고 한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누군가는 책임져야 하지 않겠는가? 아, 이상 열 가지에 대한 그 핵심 질의가 되겠습니다. 관영 매체에서는 국내 사정이 아주 좋은데 외국, 즉 미 제국주의나 서방 국가에서는 난리라고 헛소리를 하고 있으니 현재 중국 인민들이 여러분처럼 표리부동한 정치적인 선전과 실제 행동에 있어서 얼마나 분노하고 한이 맺히고 있는지 우리는 물어볼 수 있겠는가? 아, 귀하들이 부르짖는 인민지상, 생명지상, 이렇게 하루밤 사이에 제로 코로나에서 손 떼는 시기라면 인민들은 여러분들을 무시하고 악폐, 고름입니다. 고름. 악폐로 간주할 것이다. 자, 이러한 이야기들이 현재 중국의 인터넷 매체상에도 어, 널리 지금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아, 부모를 잘 만나서 그 혁명 가문의 자손으로 태어난 그 이점을 이용한 아, 태자당에 대한 아, 준엄한 아, 국민적인 비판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어, 국민 대다수가 이와 유사한 생각을 가지고 매우 아, 불만이 고조되어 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중국 내에서는 아, 백지동맹이다 하여 아, 종이에 글자를 쓰지 않은 채 들고 나와서 아, 침묵 항의 시위를 하는 장면들이 전국 곳곳에서 아, 계속해서 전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지금 아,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사태에 대해서 우리 국민과 또 우리 국가 지도자들은 예의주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예, 단 한 곳만 잘못하더라도 이 중국에서 발생한 병독균이 대한민국 한반도를 엄습해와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또다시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난 이천이십 년과 같은 그런 그 참혹하고 끔찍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국가에서는 각별한 대국민 홍보와 또 교육을 통해서 사전 예방하는 데 진력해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